우리가 사무엘상을 계속 읽어가면서 발견할 일들 중에 하나가 사사가 사사시대가 어느 시대까지인가라는 것에 대해서 모호한 경계를 이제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사사는 누구지요? 우리가 알고 있는 사사기의 마지막 사사는 삼손으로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사사기에 등장하는 마지막 사사는 삼손이 맞습니다. 그러나 사무엘상 말씀을 읽다 보면 엘리도 사사라고 나오고 사무엘도 사사라고 나오고 심지어 사무엘의 아들이었던 요엘 그리고 아들들도 사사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열두 명의 사사, 사사시대라고 이야기하는 사사기에 등장하는 사사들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고 리더십, 영도력을 주셔서 어려운 시기에 어떤 군사를 일으킨다거나 그리고 말 그대로 판관, 재판관을 사사라고 이야기하는데 어떤 중요한 일들을 치리하고 판단해 주거나 재판해 주거나 하는 여러 왕과 같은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여럿 있었다라는 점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열두 명만이 아니라 엘리도, 사무엘도, 사무엘의 아들들도 사무엘상을 읽다 보면 사사가 되었다, 이제 이런 이야기가 등장하는 걸 확인하게 될 수 있는데, 그걸 통해서 아, 이 시대가 사무엘은 사사시대라고 불리우는 하나님께서 그때그때마다 사람을 세우시고 그 사람에게 말씀과 능력과 혹은 하나님께서 정확한 어떤 힘을 주셔서 일을 해결해 가던 시기에 이 이렇게 변화하는 시점, 왜냐하면 사무엘이 왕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기름 부어 세우니까 사사시대와 왕정시대로 넘어가게 되는 중요한 가교 역할을 하는 사람이라는 점을 이제 우리가 발견하고 확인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직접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메시지, 이런 사건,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고 직접 그 일을 행하신다라는 그런 통로이고 대리자였던 사사. 근데 이제는 그런 왕조, 왕과 그 왕의 자녀들, 자손들을 통해 이루어가는 왕조 보이는 어떤 강력한 리더십을 통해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라는 것을 보여주게 될 왕들이 이제 대신 떠오르게 되는 이 장면에서 하나님께서 그 차이를 통해 우리에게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는 건 뭔가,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도대체 어떤 마음이신가를 계속해서 보여주시고 그런 훈련을 통해서 보이는 왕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찾고 의지할 수 있는 법을 가르쳐주고 계시는 겁니다.
한나가 지금 너무나 힘들어서 기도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사, 사무엘상의 처음은 한 여성 한나, 어, 사무엘이 아니면 유명하지도 않고 그리고 그 외에 어떤 다른 정보도 없는 이 한나라는 한 여인의 그가 혼자 울면서 들었을 가정사 중에서도 그가 개인의 어떤 관계의 어려움에 대해서 기도하고 있는 이 장면을 성경은 주목하고 계시고 그녀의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생각하고 계시는 점을 우리가 살펴보는 것이 중요하겠다고 싶어요. 특별히 그녀의 기도 내용이 참 중요합니다. 왜? 자신에게 지금 자녀가 없어서 기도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자녀를 주시면 어, 자녀를 달라고 이렇게 기도하는 건 그래도 기도의 내용상 자연스러워 보이잖아요. 없으니까 아픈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달라고 기도하는 것은 자연스러워 보이는데, 아니 그 아들을 주시면 다시 주님께 드리겠다 이렇게 서원하는 장면을 보면 주님께 다시 드릴 아들을 왜 달라고 이야기할까? 그녀는 도대체 와서 기도하면서 무엇을 보고 느끼고 있는 건가? 이 점에 대해서 주목해 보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주목하고 싶은 것은 그녀가 기도하면서 느꼈을 마음, 어떤 마음일까? 이렇게 주목해 보면서 한나가 느끼고 있는 마음과 하나님께서 이 사사시대에 느끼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느끼셨을 법한 마음이 퍽 닮아있다. 하나님의 마음이 닮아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이 그러하신데 한나가 기도하면서 그녀가 스스로 비참하게 느끼고 내가 이게 불편하고 아프고 힘들다라고 느껴서 느끼는 마음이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바라보고 계셨던 마음과 많이 공감될 수 있는 면이 있더라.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는 부분이 있더라. 이 부분에 주목하게 됐어요. 오늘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는데, 한나는 괴로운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가 흐느껴 울면서 기도하였다. 한나는 서원하며 아뢰었다. 만군의 주님, 주님께서 주님의 종의 이 비천한 모습을 참으로 불쌍히 보시고 저를 기억하셔서 주님의 종을 잊지 않으시고 이 종에게 아들을 하나 허락하여 주시면 저는 그 아이의 한평생을 주님께 바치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자녀에 대해 나실인의 서원, 주님 앞에 태어날 때부터 드려진 사람으로서 서원하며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나중에 이 이야기를 엘리, 그의 남편 엘가나와 이야기하면서 실제 이 서원이 그렇게 이루어져 가는 부분들도 또 우리가 확인하게 될 테지만, 정작 주목하고 싶은 것은, 아니 애써 아들을 달라고 그러고 그 아들을 다시 주님께 드리겠다라고 이야기하는 한나의 기도가 제게는 퍽 이상하게 다가왔어요.
하나님, 제게 간절한 소원이 있습니다. 제게 재정을 주십시오. 그 재정을 제가 쓰고 주님 앞에 드리겠습니다가 아니라 그 재정 주시는 대로 전부 다 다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셈보다 더한 거죠, 사실. 자녀는 사실 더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데 그녀는 도대체 왜 이렇게 기도하고 왜 이렇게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어요. 한나는 엄밀하게 이야기하면 자신, 자녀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무슨 말이냐? 없다고 지금 나와 있는데, 제가 제 친한 친구 중에 한 명이 어렸을 때부터 집에도 이렇게 가고 또 집에 오는 것도 그 친구가 좋아하고 그래서 같이 놀기도 하고 했던 친구가 항상 어머니 이렇게 불러가면서 아버지 이야기를 하면서 큰어머니, 큰어머니 이렇게 이야기 하시더라, 하더라고요. 근데 큰어머니, 저는 저희 아버지께서 첫째이시기 때문에 뭐 큰어머니라고 할 분은 없지만, 그런데 숙모들, 뭐 작은, 작은 아버지, 뭐 작은, 작은 어머니라고 부르진 않았네요. 그냥 숙모님이라고 불렀네요. 그러니까 그렇게 뭐 해서 그런 느낌으로 이제 좀 낯설다. 근데 큰어머니, 큰어머니, 그게 무슨 말인가. 나중에 그 친구가 자기의 속내와 그 친구의 가족 관계를 친한 친구니까 알다 보니, 아, 그 어머님이 두 번째 어머님이셨던 거예요. 그, 그 친구의 어머니가 둘째였던 거예요. 그리고 그 가정에 아들이 없어서 이 아들은 이제 그 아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첫째 어머니, 큰 어머니가 아들이 없어서 이 친구한테는 누님들이 많이 있는 거예요. 누님들이. 본인의 어머니에서 태어난 본인의 그 같은 누님도 있고 배다른 누님들이 있는 거예요. 어, 나중에 그런 일을 알고 어린 나이지만 조금 놀라기도 했어요. 근데 그 당시에 저희 부모님 세대가 갖고 있었던 그런 걸 보면 아우, 아들, 아들, 아들 하면서 그런 시기가 있기도 하지 않았습니까? 엄밀하게 얘기하면 한나도 여러분, 한나한테 엄마라고, 어머니라고 불러주는 아이들이 있었을 것 같아요. 아니, 그렇게 불렀을 것 같습니다. 누구죠? 브닌나의 아이들. 엄마, 엄마, 어머니, 어머니라고 부르지만 브닌나한테 어머니라고 부르는 게 더 살가웠을까요? 한나한테 어머니라고 부르는 것이 더 살가웠을까요? 혹은 그들이 아줌마라고 불렀을 수도 있을까요? 뭐 그 가정을 자세하게 설명하지는 않았지만 통상적으로 그 아버지 하나의 어머니가 이렇게 있을 때 똑같이 어머니라고 불렀을 법하죠. 그런데 브닌나가 그녀의 마음을 격동하면서 넌 자녀도 없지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고, 또 실제로 그 아이들과 함께 마주하면서 한나가 느꼈을 마음을 생각해 보면 나를 엄마라고 부르는 아이는 있지만 그 아이가 자기의 아이도 아니고 아닌 거 아니고 또 이런 일들로 인해서 끊임없이 불편하고 어려운 상황을 마주하게 되는 일들이 너무도 비일비재했겠죠. 그게 날마다의 삶이었겠죠.
하지만 여러분, 이 비슷한 시기 한나가 살아가고 있는 때를 사사기 때라고 생각해 보면 여기서 하나님의 마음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다고 싶어요. 사사기에 두 번이나 등장하는 사사기의 결정적인 특징이 있는데, 사람들이 레위 사람들이 첩을 얻어서 이렇게 살아가는 일, 그리고 그들이 말도 안 되는 전쟁을 하면서 결정하고 막 하는 여러 일들, 그런 일들이 일어나면서 사사기는 뭐라고 두 번이나 강조하고 있냐면, 이들이 이와 같은 자기의 소견대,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게 된 이유는, 그러니까 자기의 의견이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일을 한 이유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어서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이스라엘의 왕이 없어서 그와 같이 했다. 하지만 정작 사무엘상 팔 장에서 우리가 다시 확인하게 될 텐데, 하나님께서 왕을 세워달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을 보면 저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가 왕인 것을 싫어하여서 저들이 지금 왕을 달라고 하는 거야. 이렇게 하나님께서 사무엘의 기도에 응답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그러면 사무엘과 사사기의 결정적인 차이 한 가지를 보게 되는데, 이 사사시대의 가장 큰 문제의 원인이 뭐였냐면 왕이 없어서래요. 근데 정작 하나님은 왕을 세우면서 내가 왕 되기를 싫어하는 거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세요. 이건 서로가 배치되는 말일까요? 상반되는 말일까요? 아니요. 이 시기야말로 영적인 상황을 정확하게 보여주는 일이라고 싶어요. 어떤 상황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직접 다스리고 계시고 말씀하시고 인도하고 계시는데, 직접 그리고 가까이 계시지만 누구도 하나님이 왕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자기 마음대로 해도 된다고 생각해요. 아니, 왕이라고 부르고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은 많았죠. 당시에도 예배를 드렸으니까요. 근데 그들에게 있어서 중요한 일을 결정하거나 혹은 왕의 도움을, 왕의 보호하심을 받아서 우리가 안전해, 안정함을 느끼듯, 전쟁이 나면 그들이 원했던 것처럼 왕이 나가서 싸워, 싸운다라고 할 때 하나님께서 직접 이 일을 싸우고 계시고 이끌어 가시는 것이 그들에게는 뭐 머리로는 맴맴맴맴 돌거나 말씀에 그렇게 쓰여져 있으니까 그런 말이 그냥 들릴 수는 있지만, 실제로 그게 그들에게 왕이 함께하는 것과 같은 영향력과 안정감을 주지는 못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 모습을 바라보는, 바라보시는 왕이신 하나님은 어떠셨겠냐는 거예요. 저들이 날마다 나를 하나님이라 부르고 왕이라고 부르지만 어느 순간에 하나님이 계셔도 안 계셔도, 계신다고 말은 하는데 안 계시는 것처럼 저들의 삶이 그렇게 사라지고 보여지게 되는 모습을 보고 얼마나 안타까우셨을까 싶어요. 이게 어떤 마음인지, 어떤 삶인지. 하나님이 계시지만 아무도 하나님을 인정해 하지 않은 그런 상황. 한나가 자기를 어머니라고 부르지만 아무도 자기를 어머니라고 하지 않은 그런 마음.
너무 많이 닮아있겠다라고 싶어요. 그녀가 기도하면서 계속 기도하면서 느꼈을 법한 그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과 너무나 많이 닮아 있다라는 점이 저는 굉장히 특별하게 다가왔습니다. 그러고 보니 아마도 개역 개정성, 개역 한글 성경, 개정 성경을 보면 그녀가 엘리에게 이야기하는 장면에 내가 하나님께 내 마음을 통하였으니, 하나님께 내 마음을 전하였으니, 이렇게 표현하는 부분을 보면 기도하다 보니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 제게 없는 아들이지만 그 아들 주시면 하나님 생각을 해보니 아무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왕으로 여기지 않으시는 이 시대에 내 아들이라도 하나님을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왕이라고 모시는 그런 아들이 하나님께 있으면 정말 좋겠네요. 그런 마음으로 드려지게 되고 고백하게 되고 선하게 되는 것 같아 보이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우리에게 참 중요하지 않습니까? 어느 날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결핍과 어려움을 통하여 기도하게 되고 기도하고 기도하다 보니 하나님께서 과연 그 일을 응답하시고 그 기도를 들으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고, 그러다 보니 온통 나의 어려움, 나의 마음만 보게 되지만 기도가 결정이 되고 순종하게 되고 지속이 되고 그 과정을 통해서 가만 보니 하나님도 그러시군요. 하나님, 하나님 그런 마음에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기도가 쓰임받게 해달라고 변화되고 기도하게 되는 놀라운 또 다른 응답의 순간을 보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게 기쁨 아니겠습니까? 그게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면 주님 앞에 도시락 하나 나오는데 그 도시락은 한 소년이 갖고 온 것이었습니다. 오천 명 남자들만, 그래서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을 적어도 만 오천 명, 이만 명 혹은 그 이상으로 추측하건대 그 중에 며칠이 걸렸지만 이 어린 아이처럼 도시락 갖고 온 사람이 이만 명 중에 한 명도 없었겠냐, 오천 명 중에 과연 한 명도 없었겠냐, 이렇게 조심스럽게 물어 질문하는 학자들이 있어요. 저도 과연 소년뿐만이 아니라 그 자리에 도시락 갖고 온 사람이 정말 소년밖에 없었겠냐, 그런 상식적인 질문에 상식적인 대답으로 생각해 보면 아마 분명히 있었겠죠. 하지만 결론적으로 의미적으로 한 사람도 없는 거나 마찬가지죠. 왜요? 있어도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 그거 꺼내놓지 못하고 내가 어디 숨어서 이거 먹지? 화장실에 가, 화장실도 거긴 없었으니까 나 혼자 이거 몰래 숨어서 먹는데 오천 명은 너무 많아. 숨기에는 눈이 많아. 나 혼자 이거 날름날름 먹기도 그렇고 이건 누구 코에 붙여. 이런 소극적인 개인주의도 있지만, 아 이걸 뭐 이거 가지고 어떻게 해. 정말 다른 사람들한테 미안하니까, 나 혼자 먹기도 미안하니까 이런 이런 마음일 수도 있고 어떤 마음이든지 간에 그거 내놓는 사람 없더라고요. 근데 이 소년만이라도 내 도시락 가지고 주님은 배부르실 수 있겠네. 그거 드리고 그거 섬기는 것을 통해서 오병이어 기적이 일어나잖아요. 나도 배고프지만 주님도 그러시겠구나.
나도 아들 필요하지만 하나님도 그러시겠구나. 오늘 여러분, 우리가 한나의 기도를 통해서 배우고 보게 될 것은 하나님 내 문제 너무 중요해요. 그게 안 중요하다는 게 아니에요. 중요해요. 근데 오늘 그런 기도 가운데 하나님은 어떠신가? 여기에 중심이 있다는 거예요. 주님이 쓰시는 기도가. 두 번째로 주목하고 싶은 것은 그 과정의 특별함을 좀 주목하고 싶어요. 십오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한나가 대답하였다. 제사장님, 저는 술에 취한 것이 아닙니다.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신 것이 아닙니다. 다만 슬픈 마음을 가눌 길이 없어서 저의 마음을 주님 앞에 쏟아 놓았을 뿐입니다. 이 종을 나쁜 여자로 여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너무나도 원통하고 괴로워서 이처럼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자 엘리가 말하였다. 그렇다면 평안한 마음으로 돌아가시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대가 간구한 것을 이루어 주실 것이요. 한나가 대답하였다. 제사장님, 이 종을 좋게 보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시기 바랍니다. 한나는 그 길을 가서 음식을 먹었다. 그리고 다시는 얼굴에 슬픈 기색을 띠지 않았다. 다음날 아침 그들은 일찍 일어나 주님께 경배를 드리고 나서 라마에 있는 집으로 돌아왔다. 엘가나가 아내 한나와 동침하니 주님께서 한나를 기억하여 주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부분이 장면들이나 내용들을 보면 그 장면을 다 이렇게 자세하게 묘사하기보다 중요한 일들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그런 중요한 일들로 보다 보니 아주 구체적인 상황, 디테일한 상황을 완전히 다 보기에는 조금 어, 어떤 상상력이 좀 필요한 부분들이 있어요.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이런 질문과 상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엘리 제사장이 한나의 기도 내용을 알았을까 하는 거예요. 그렇게 질문하게 된 이유가 뭐냐면 엘리가 가만히 보니까 소리가 나야 되는데 입술만 탈싹탈싹탈싹 우리가 아는 묵상하듯이 하나님 이렇게 하는 거죠. 그렇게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과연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술 끊어라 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대답에 한나가 아 나는 독주나 포도주를 먹은 게 아니고 괴로운 마음이 있어서 이렇게 됐다 이렇게 대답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엘리가 그 말에 이어서 하나님께서 너의 기도 들어주셨다. 자, 여기에 어디도 엘리 제사장이 지금 한나가 지금 기도하고 있는 거는 자식 때문이야 라고 알았을 법한 부분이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가 소리내서 기도했다면 하나님 제가 아이가 필요합니다 라고 기도했다면 엘리가 들어서 알았겠죠. 아, 저 여인이 마음에 저런 갈급함과 소원이 있어서 저리 기도하는구나 알았을 텐데 가만 보니 기도 소리도 모르겠고 무슨 내용도 모르겠고 이분 뭐라 뭐라 하니까 좀 술 끊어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을 정도인 거죠. 막 울면서 기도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술 먹었다고 생각을 했을 것 같기도 하고 뭘 기도하는지 몰랐다라고 보는 것이 조금 더 그 상황과 비슷해 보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렇게 생각해 보면 여러분, 이 기도가 되게 특별해요. 과정이.
기억할 만한 게 뭐가 있을까 하는 거예요. 한나가 기도했던 것 한 번이었을까요, 여러분? 이거? 아닐 것 같아요. 매년, 매년마다 그랬다면서요. 그러다가 어쩌다가 한번 이렇게 기도했다기보다 아마 그녀는 적어도 여러 번 기도했을 것 같아요. 하나님, 하나님, 자녀가 필요. 그리고 결혼할 때부터 자녀를 달라고 기도하지 않았겠어요? 기도했을 것 같아요. 한 번은 아니었을 것 같습니다. 적어도. 그냥 그게 더 상식적일 것 같아요. 뿐만 아니라 기도하는 사람을 엘리가 처음 봤을까요? 그러니까 한나만 봤을까요? 엘리가 그 옆에 앉아서 기도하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다라는 그 부분을 생각해 보면, 아, 엘리는, 아, 당시의 제사장은 그, 그 앉아있던 그곳은 여러 사람이, 심지어 여자도 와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었나 보다. 그러면 그 공간에 한나만 와서 기도했겠냐고요. 엘리는 거기 삼백육십오 일 있는 사람인데. 그러면 다른 사람들도 분명히 왔겠죠. 제가 왜 이런 부분을 좀 더 생각하게 되었냐면, 한나의 여러 기도들, 반복적이고 일상적인 여 기도들 중에 그날 드렸던 기도는 그렇게 특별한 어떤 기도가 아니었다고 생각해요. 하나님 자녀를 주십시오. 몸이 아파, 마음이 아픕니다. 한나, 엘리 역시도 여러 사람들 중에 한나가 좀 특별하긴 하지만 울면서 기도하던 여인, 술 먹었다고 잘못 타박했던 여인, 그 여인이 그게 엄청 특별하고 엄청 유명한 사람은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엘리가 그에게 말했어요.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실 것이다. 한나의 입장에서는 정확하게 너 이런 기도하고 있구나, 자녀를 주실 거야, 이러면 조금 더 믿을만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네 기도를, 너의 마음을 하나님께 들으셨다라고 이야기하는 이게 가만히 보면, 아, 여러 기도도 있잖아요. 배고파서 그럴 수도 있고 돈이 없어서 그럴 수도 있고 이런 이유 중에 이런 이야기를 들었다고 해서 한나는 내게 자녀가 생길 거라고 어떻게 믿냐 말이에요. 지극히 일상적인 것에, 지극히 일상적인 믿음, 반복적인 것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일 수도 있지만 그 일상적이고 반복적인 그 어느 한순간에 아멘! 그녀가 믿게 됐고 그 믿음의 그 순간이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결정적인 전환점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게 일상적이고 반복적인 일들 가운데 믿음이 특별한 전환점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비밀과도 같은 놀라운 응답이라는 점에 주목하고 싶은 거예요. 그 차이가 믿음의 일상적인 하루의 특별한 의미, 그 조그만한 차이, 그래 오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역사하신다, 하나님 오늘 이렇게 나를 붙잡으신다라는 그 조그만 차이 하나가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응답을 누리고 누리지 못하는 차이가 되게 하실 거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우리가 특새를 하고 매번마다 하는 특새잖아요. 맞아요. 매번마다 하는 특새죠. 하지만 여러분 이게 매번입니까? 아니요. 우리가 그만큼 이렇게 성숙 성장해 왔고 오늘 우리가 이렇게 드리는 우리의 배경이 있고 간절함이 있고 이 자리에 기도하는 참여하는 내용과 방법이 다 다른데 어떻게 어제랑 오늘이 똑같고 어떻게 제일 차 특별 새벽기도랑 똑같고 어떻게, 어떻게 우리가 구 년 전에 팔 년 전에 함께 드렸던 제일 차 정말 진짜 일 차 새벽기도회랑 똑같겠냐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다르냐? 그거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다르다면 그 이유는 딱 하나예요. 우리가 모였던 시간, 뭐 장소, 심지어 이런 거 다 똑같다고 하더라도 우리의 믿음 하나 바뀌고 기도하고 났을 때 우리의 마음의 고백 하나 바뀌면 그게 엄청난 날이 될 거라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이 이 사십 일 특별 새벽 기도의 기간을 통하여 지난번에도 했던 사십 일 특새가 아니라 이번에 갖고 있는 우리의 믿음을 통하여 오늘 우리에게 오랜 기도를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특별한 기도와 응답이 되게 하실 줄을 주님의 이름으로 도전하고 축복합니다.